두 분이서 이제 무대도 하나 또 준비하신 것도 있고 뽀현욱님도 노래 준비한 게 있다고 하는데 네, 한번 쭉 들어볼까요?
그쵸. 그쵸, 맞습니다. 네. 아, 네, 좋습니다.
네.
아, 그럼 이번엔 제 솔로곡 한 곡 그러면 불러드려도 될까요?
네.
네.
박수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박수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네.
네, 아, 시작하기 전에 그 여러분들이 지금 뭐 방송하느라 되게 바쁘시겠지만 중간에 그 몰라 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혹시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.
아, 역시 BJ분들이십니다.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 사실 내가 먼저 말했는지도 몰라. 네, 이렇게 좀 더 한 3배 정도만 크게 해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게요. 사실 내가 먼저 말했는지도 몰라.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좀 이따가 아마 더 클 것 같은데요. 그러면 제가 불러드릴 곡은 그 제 곡이긴 한데 그래도 좀 이제 그 노래방에도 나왔고 좀 알려진 곡이라 예, 한번 네, 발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뽀선희 애기야라는 곡입니다. 여러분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부터 내 맘을 말할게. 오래도록 참아온 자꾸 자꾸 커져온 맘이라서 이미 너에게 들켰을지도 몰라. 사실 내가 먼저 얘기해주길 바랬던 적도 있었지만 이제 나도 모르겠어. 그냥 고백할 거야. 내 말 들어봐. 애기야, 너 나랑 만날래? 오빠가 훨씬 잘해줄게. Yeah. 너답지 않게 놀랐니? 정신 차려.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. 한 걸음 더 다가가도 될까? 손도 잡고 싶어져. 자꾸 자꾸 커져온 맘이라서 이미 너에게 들켰을지도 몰라. 사실 내가 먼저 얘기해주길 바랬던 적도 있었지만 이제 나도 모르겠어. 그냥 고백할 거야. 내 말 들어봐. 애기야, 너 나랑 만날래? 오빠가 훨씬 잘해줄게. Yeah. 너답지 않게 놀랐니? 정신 차려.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. 이제 내 여자친구 할래.
감사합니다.